정말 참혹하게 이렇게 현장으로 변해버렸거든요. 그걸 보시면서 어떤 느낀 점 한 분 하고 오늘 이 발걸음은 고운사를 위해서 어떤 힘이 되었으면 좋겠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예, 굉장히 참담하고 지난 233회 종회를 하면서 이 고운사가 전각이 됐다는 소식이 떴어요. 그래서 조금 있다가 대웅전이 살아있다 해서 굉장히 환호를 했습니다. 심한 하마 중에서 우리가 부처님이 계시는 대웅전이 살아있다는 것이 바로 우리가 많은 불자들에게 어떤 더 깊은 신앙을 준 거 아닌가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저는 이제 종책 모임 회장, 이제 비구니 종책 모임 회장을 맡고 있지만 우리 불교 광장의 종책 모임 스님들이 십시일반으로 조금씩 거출해서 고운사에 복원하는데 조금 힘이 되자 해서 저도 비구니를 대표해서 발걸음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스님.